왕이 입는 붉은 옷, 성전의 휘장을 수놓은 그 고귀한 진홍색. 고대 사회에서 그 색은 부와 거룩함의 상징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화려한 결과물에 감탄했지만 그 색이 어디서 왔는지는 종종 잊곤 했습니다. 그것은 짓이겨져 죽어야만 비로소 붉은 빛을 토해내는 아주 작고 하찮은 벌레의 피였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사의 이름이 바로 그 벌레, 돌라입니다. 돌라는 히브리어로 벌레를 의미합니다. 단순히 징그러운 벌레가 아니라 자신을 터뜨려 귀한 진홍색 염료를 만드는 벌레를 뜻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깊은 섭리를 봅니다. 자신을 깨뜨려 흘려보낸 그 선명한 진홍색은 마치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온몸이 상하여 흘린 피로 이스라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덮어 용서하고 그로 인해 비로소 누리게 되는 완전한 평화. 돌라라는 이름에는 이미 그런 구원의 그림자가 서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등장한 시기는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형제들을 죽이고 왕이 되려 했던 아비멜렉의 광기가 휩쓸고 지나간 뒤였기 때문입니다. 그 폐허 위에 하나님이 세운 사사가 바로 돌라였습니다. 그는 23년이나 이스라엘을 다스렸지만 성경은 그에 대해 놀라울 정도로 과묵합니다. 어떤 전쟁 승리도 기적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이야말로 돌라의 가장 큰 업적일지 모릅니다. 전쟁 기사가 없었다는 것은 그만큼 완벽한 평화가 유지되었다는 반증일 테니까요. 예수의 보혈이 죄를 덮어 우리에게 평화를 주듯 돌라는 아비멜렉이 남긴 상처와 불신을 묵묵히 덮으며 무너진 이스라엘을 다시 세운 치유자였습니다. 화려한 영웅담만이 역사가 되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돌라는 보여주었습니다. 짓이겨져 붉은 물을 들이는 저 작은 벌레처럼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헌신이 얼마나 고귀한지를 말입니다. 저 또한 겉보기에 화려하지 않더라도 제가 선 자리에서 누군가의 삶을 따뜻하게 물들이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귀한 색을 내는 저 돌라처럼 말입니다. 감사합니다.